네, 안녕하십니까. 벌써 새해가 밝은 지 한 달이 지난 이월이 되었습니다. 다음 주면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인 설을 맞이합니다. 모든 분들 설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북송담 남진재라고 회자되는 이 시대에 살아계신 선지식으로 평가하는 송담 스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스님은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칠 년 광, 현재 광주광역시 광산구 안청리에서 박일규를 부친으로 이건강심을 모친으로 하여 태어났습니다. 성명은 박종삼입니다. 스님은 서당에서 한학을 배우시고 늦게 학교에 들어가셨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스님 나이 십구 세에 광주 서중 졸업식 당일 이발소에서 삭발하고 출가를 결행하였고, 이 해에 광주 무등산 자운선원에서 전강스님을 은사로 하여 사미계를 받으셨습니다. 이때 받은 법호는 송담, 법명은 정언입니다. 스님은 천구백오십일 년 나주 다보사에서 전강선사를 계사로 비구계를 받았습니다. 이후 수년간 전강선사와 함께 광주 계림동 경량방죽가에서 낮에는 판잣집에서 장사를 하고 밤에는 묵언정진하셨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삼십일 세 때에 담양 보광사에서 십 년 묵언정진 끝에 대오를 하시고 다음과 같은 오도송을 남기셨습니다. 황매산 뜰에는 봄눈이 내렸는데 차가운 기러기는 저 장천에 울며 북을 향해서 날아가는구나. 무슨 일로 십 년 동안을 헛되이 힘을 허비했던고. 달 아래 섬진대강이 흐르는구나. 깨달음을 얻은 스님은 은사이신 전강선사께서 도봉산 망월사 조실로 계시던 천구백육십일 년에 정식으로 스님에게 송담이라는 법호와 전법계를 내리시고 이를 대중에 공표하셨습니다. 전강선사의 전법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법도 아니요 법 아님도 없느니라. 법 없는 것 또한 무심이더라. 이날 가을빛이 많이 있어 강 소나무에는 흰 구름이 날더라.
이로써 스님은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불교를 대표하는 선승으로 전강선사의 상수제자이며 또한 석가세존 칠십팔 대 전법제자로 인도 마하가섭으로부터 중국을 거쳐 한국으로 이어지는 불교의 정통 법맥을 잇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일 세기로 이어지는 한국의 대표적인 선법맥은 경허선사, 만공선사, 전강선사, 송담선사입니다. 물론 선법맥에 있어 경허선사, 회월선사, 운봉선사, 향곡선사, 진제선사의 계보도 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스님은 이후 오랜 동안 탄광, 어촌 등으로 몸을 숨기시고 전국의 여러 기차역과 버스 정류장의 화장실과 그 주변 청소를 하기도 하셨으며 서산 방조제를 막는데 일꾼으로 일하기도 하시면서 그 가운데 투철이 보임 수행을 하셨으니 이른바 성스런 태를 오래오래 기른다 함이 바로 이것이라 하시면서 실천 수행을 이어가셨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 년 수원 용주사 주지를 역임하셨으며 천구백칠십사 년에 은사이신 전강선사께서 열반에 드시니 뒤를 이어 인천 용화사 선원장, 선원장으로 취임하시고 현재까지 부처님 법을 전하고 계십니다. 송담선사는 십 년 묵언을 통해 깨달음을 얻었다 하여 일명 묵언선사로도 불립니다. 평생을 은둔 수행자로 살면서 수행의 모범을 보여 모든 불교 수행자들의 존경을 받고 있으며 활구 참선법을 통해 생활 속의 참선 수행을 널리 펴고 계십니다. 앞서 불교계에서 회자된다는 북송담 남진제의 유래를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당나라 때 장강 남쪽에서는 설봉선사가, 북쪽에서는 조주선사가 선풍을 드날려 남설봉 북조주로 불렀습니다. 이런 전례를 모방하여 한국 불교에서 북송담 남진제라는 말이 회자된 것으로 중부 지역에서는 송담 스님, 영남 일대에서는 진제 스님이 최고의 선생이라는 뜻입니다.
현재 송담 스님은 경기도 화성 용주사와 인천 용화사 용화선원의 최고 어른이며, 진제 스님은 조계종 전 종정으로 대구 팔공선원 동화사 방장이자 부산 해운정사 선원장이십니다. 두 스님은 근세 한국 불교의 중흥조로 불리는 경허선사의 본맥을 잇고 있습니다. 송담 스님과 진제 스님 두 분의 성향은 매우 대조적입니다. 송담 스님은 은둔형 수행자입니다. 젊어서부터 십 년 묵언 정진으로 묵언 수자라고 라는 말을 들은 바 있습니다. 엉덩이 살이 썩도록 정진을 한 끝에 득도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여간에서는 산문 밖으로 나서지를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교계에서 종정에 버금가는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 송담 스님이 이번에 조계종을 탈퇴하겠다는 선언을 했다고 해서 세간의 관심이 많았습니다. 반면 진제 스님은 선방에 머물기보다는 활발하게 대외활동을 펼치고 계십니다. 송담 스님과 대담 중에 있었던 문답이 있습니다. 언젠가 누가 송담 스님께 왜 스님이 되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스님께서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세상 모든 것은 무상하다. 사람들은 평생토록 잘 살기 위해 고생고생하지만 끝내는 환상과 꿈을 간직한 채 죽어가니 결국엔 나도 이렇게 살 수밖에 없는가 하는 고뇌 때문에 출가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질문으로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하니 스님께서는 실로 담담히 말씀하셨습니다. 배고플 때는 밥 먹고, 피곤할 때는 잠자고, 손님들이 올 때는 같이 이야기하면서 웃기도 하고, 손님들이 떠나면 조용히 시간을 보냅니다. 그냥 그대로. 스님이 하신 법문 중에는 인간적이면서 현실적인 내용들을 남기셨는데, 한 번은 시주를 크게 하고도 복은커녕 그렇게 재앙을 당했다면 스님이 염불을 권할 때 누가 그 말대로 하겠습니까? 당신이나 하시오. 그러죠. 요즘 불자들이 조금 하다가 소원대로 안 되면 에이 빌어먹을 예수나 믿어보자. 그러든지 아니면 어디 가서 점이나 치고 그러는데 그런 얄팍한 마음으로 무엇을 이루겠는가 라고 세태의 변화를 꼬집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이 시대 살아있는 선지식 인천 용화선원의 맹주로 제방의 수행성을 제자로 두신 송담 스님을 상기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